고마워. 하기 힘든 일이었다는 거 알아. 정말 고마워.
고맙다는 말은 어울리지 않아. 동아 저놈도 내 친구야. 이제는 네 차례야.
부탁이 있어.
얘기해.
날 좀 도와줘.
괜찮아?
우린 언제나 꿈을 꾸었지. 푸른 바닷속을 함께 나자던 너를 생각하며 내 두 눈 감아 너의 모습은 더 이상 멀어져가고 남은 시간 물살을 가르며 함께했던 꿈을 찾아 떠나는 날 지켜봐. 내 숨이 다하도록 그 순간을 위해 부러진 날개 감싸 안고 다시 일어서야 해.
괜찮아.
널 사랑해.
여기서 기다리고 있으면 어떡해. 애들이 보면 소문난단 말이야.
학교 운동장을 보고 싶었어.
내가 가겠다는데 굳이 부득부득 온 이유가 뭐야? 참, 휠체어 어딨어 너? 어? 휠체어 어딨어?
짠! 짜잔! <laughs>
어머, 축하해. 괜찮은 거야?
뛸 수도 있어. 보여줄까?
아니야, 천천히 해. 천천히, 동화야.
아니야, 아니야.
아, 괜찮겠어?
너 같으면 태어났는데 뛰고 싶지 않겠어?
정말이야?
응.
정말 퇴원했어?
응.
<laughs> 축하해, 동화야.
Thank you.
우리 어디 갈래? <laughs> 제일 먹고 싶었던 게 정말 이거였어? 나 돈 많은데.
와보고 싶었어. 우리 자주 왔었지?
우리 참 미련했어. 먹는 거 내기하는 게 제일 미련한 거래잖아. 여기가 은호 자리, 여기는 재성이 오빠 자리. 만두 시키자. 아줌마, 여기 만두 이 인분만 주세요. 네.
원고 확실하게 챙겨줘.
그쪽 일이나 확실하게 하세요.
아이고, 차라리 매일 시간 정해져 있는 일기예보가 훨씬 편한 건데.
난 이번 프로가 더 좋아요. 저기 잠깐만요, 이수만 선배님.
어, 이유미 씨.
지금 혹시 수영대회 갔다 오시는 길이세요?
네, 맞아요.
어, 박지훈 선수 성적 아시겠네요?
오늘 박지훈이 아니었으면 심심할 뻔했어요.
기록했어요?
기록보다 더한 뉴스입니다. 사 등으로 밀려났어요. 저 박지훈이도 이제 늙었나 봐요. 한물 간 것 같아요. 자, 다음에 또 봅시다.
뭐야? 지금 시간 없는데?
예? 예.
나 오늘 이상하지?
응. 평소에 지훈이 같지가 않아. 얘기해봐. 무슨 일이야?
그냥 기분이 좀 그래. 너 동아 많이 좋아졌지?
지훈이가 보면 놀랄 정도야. 얘기해줄 게 있는데 <laughs> 동아 태어났다.
<laughs> 그래? 어, 정말 축하할 일이네.
지훈이 힘이 컸어. 나중에 동아도 알게 될 거야.
내가 한 게 뭐 있나?
지훈이 아니었으면 동아 하겠다는 마음도 안 먹었을 거야. 전화하고지 그랬어. 그랬으면 동아한테 전화했었을 텐데. 사실 동아랑 운동하러 가기로 했거든.
그래?
미리 전화라도 하고 왔으면 좋았을 거야.
사실은 나 오늘 시합 있었어. 두려워. 이제 끝인가 하는 생각이 자꾸 들어. 오늘만 안 가면 안 되겠냐?
기분 이해해.
그렇다면 같이 있어줘. 나 지금 기분 개똑같아. 더러워. 은퇴를 생각할 때가 된 거라고 사람들이 수군거려. 외롭다는 말이 어떤 건지 알 것 같아.
지훈아,
오늘은 가지 마.
동아는 지금 사람이 필요해.
나도 네가 필요해. 언제나 필요했어.
괜찮아?
응. 내가 너무 바보 같은 얘기만 들어놨지. 내가 왜 이렇게 됐는지 몰라. 오늘 얘기는 잊어버려. 지금 동아가 나보다 더 어려워.
지훈아, 정말 괜찮아?
응, 나 끝도 없어. <laughs> 택시! 어서 타.
지훈아, 같이 가자. 동한테 같이 가서 술이라도 진탕 마시지 뭐.
나 괜찮으니까 마음 쓰지 마.
지훈아,
잘 가.
오늘 안 오는 줄 알았어.
일이 좀 있었어.
난 지금 꿈을 꾸고 있는 것만 같아. 그동안 이런 꿈을 수도 없이 많이 꿨거든.
꿈 아니야. 꿈을 꾼 대로 됐을 뿐이야.
그래, 꿈을 꾼 대로 된 거야. 고맙다, 예진아.
무슨 소리야? 넌 지금 아무것도 아니야. 이 킥판 없이는 네 키만큼도 앞으로 갈 수 없잖아. 빨리 연습이나 해.
생각해봤는데 조수근 코치보다 더하면 더했지 못하지 않는 것 같아. 무슨 일 있었어? 무슨 일 있었구나. 무슨 일이야?
지훈이 만났어. 시합 성적 때문에 괴로워해.
얘기 들었어.
나도 얘기 들었어. 회복을 축하한다.
아직 멀었어. 이놈 신세를 져야 돼.
언제쯤 한판 붙을 수 있냐?
조금만 기다려.
내가 얼마나 오래 기다릴 수 있을지 모르겠다.
너답지 않아, 임마. 내가 다시 설 때까지 망할 놈의 은퇴 같은 생각은 하지 마라. 멋지게 한번 붙어야지. 힘내.
하나, 셋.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아, 나 잡아. 할 수 있겠어?
습관처럼 다가오는 잃어버린 시간들은 어디로 누가 언제부터 방황했는지 묻어야 할 추억 우리가 보일 수 있는 건 아무도 대신할 수 없는 내 인생을 그 누구에게도 의지하지 않아.
잘했어. 자존심 최고야.
새처럼 자유롭게 거친 물살에 지면 끝없이 도전하는 우리. 고개 숙인 너의 모습에 촛불 켜고 어둠을 밝혀. 지금은 헤어져도 외로워하지 마. 멀리서 지켜보는 내가.
어서 오세요. 수영을 다시 하겠단 말이지.
네.
먼 길 왔는데 따뜻하게 한 잔씩 하고 해지기 전에 내가
선생님.
하고 싶으면 가서 하면 되는 거야. 빨리 내려가.
코치 선생님, 저를 다시 선수로 만들어 주십시오.
난 더 이상 코치도 아니고 더 이상 수영도 모른다. 잘못 찾아왔어.
왜 안 된다는 겁니까? 제가 여기까지 오는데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렸고 얼마나 많은 고통을 겪어야 했는지 선생님 아십니까? 저에게는 더 이상 시간이 없습니다. 더 방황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나는 그 빌어먹을 놈의 수영장에서 사람을 죽였어. 내 제자를 물속에 빠뜨려 죽게 했단 말이다. 너 그게 어떤 건지 짐작할 수 있겠어? 나에게 더 이상 그 일을 떠올리게 하지 마. 빨리 돌아가!
저도 물속에서 제 친구를 죽였습니다. 선생님, 저를 받아주십시오.
재성이 놈은 참 아까운 놈이었는데.
오빠를 잃어버린 거지만 지금은 아주 친한 친구를 잃어버린 것 같아요. 오빠가 사고를 당했을 때 참 많이 어려웠어요.
이해해요.
하지만 선생님, 가장 힘들었던 사람은 동화였어요. 저도 한때는 동화를 원망하고 영원히 용서 못할 거라고 여겼지만 그런 원망들이 동화에게로 가는 건 잘못된 것이라는 걸 알았어요. 오히려 누구보다도 힘들고 어려웠던 사람은 동화였고 누구보다도 자기 자신을 원망하고 있었으니까요. 남 얘기하듯 한다면 동화가 제 오빠를 죽게 한 게 아니잖아요. 그 선수를 죽게 한 것도 선생님이 아니에요. 그건 사고였어요. 선생님 도와주세요. 동화는 지금 도움이 필요해요. 지금부터 저는 동화를 도와줄 아무런 방법이 없어요. 선수를 만드는 데는 선생님이 최고시잖아요.
한때 그랬어요. 나도 이제 옛날 얘기를 할 게 생긴 거예요.
옛날 얘기가 아니에요, 선생님. 현재 얘기를 같이 만들어요.
자, 이제 그만합시다, 이제. 지금까지 동화하고 나영이 한 걸로 충분히 화가 나지만 이제 더 이상 그 얘기를 한다면은 참지를 못할 것 같아요. 자, 그만 일어납시다.
선생님.
야, 임마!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다녀오셨어요?
집어쳐! 허튼 수작 부리지 마.
뭐가 어디 있는지 잘 몰라서 엉망이에요. 그래도 먹을만 할 거예요. 앉으세요.
이래도 소용없어요.
싸울 때 싸우더라도 밥은 먹어야죠. 앉으세요, 선생님. 동아야, 어서 선생님 모시고 앉아.
나가! 당장 나가! 김동아, 너 내 말 잘 들어라. 너는 이미 늦었어. 수영이라는 운동을 그렇게 쉬었다가 다시 할 수 있는 운동이 아니다. 그건 너도 잘 알고 있을 거다. 머리 끝에서 발끝까지 모든 근육을 다 써야 하는 게 수영이다. 네 입으로 말했듯이 너는 시간이 없어. 세상은 마음만으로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 어쩔 수 없는 일도 있어. 돌아가.
알겠습니다.
내 말을 알아주니까 고맙군요.
어떻게 된 거야? 아, 무슨 짓을 한 거야?
세상에는 어쩔 수 없는 일도 있는 거야. 코치 선생님, 어떡하죠? 저희 이제 돌아갈 방법이 없어요.
재성이 놈이 영 복이 없는 놈이 아니구나. 괜찮은 동생 하나 뒀어.
네.
마지막으로 묻겠다. 다시 수영을 하겠냐?
네. 가겠습니다.
난 내가 가르치는 선수를 죽인 적이 있는 놈이다. 죽어도 좋으냐?
네. 죽어도 좋습니다.